저번에 꽃동산 캠프에서 남자들, 남자친구들 방에 들어가서 요절 외운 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.
십자가 지기 할 때 예수님의 고난을 알게 되었습니다.
저는 친구들과 선생님이랑 같이 등산 갔던 게 재밌었습니다.
저는 레크레이션이 제일 재밌었어요.
올해 수련회 갔을 때 수영장에 간 게 기억에 남습니다.
저는 여름 성경 캠프, 캠프 때 수영, 수영을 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내년에 또 보내주세요.
내년에는 전도를 많이 해서 전도의 왕이 될 거예요.
저는 예, 내년에도, 내년에는 예배를 더 잘 드리겠습니다.
내년에는 오 학년이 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더 많이 하고 싶어요.
이천이십사 년에도 예, 교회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하나님의 은혜로 교회에서 만난 우정들 변치 않고 중학교까지 꼭 이어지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 중학교 가서도 하나님의 지혜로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 저의 소망은 올해는 좀 빠졌지만 내년은 빠지지 않고 열심히 교회를 오는 것입니다. 한 학년이 올라간 만큼 친구들과 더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내년에는 친구들이 하루도 빠짐없이 교회를 오면 좋겠어요.
내년에도 전도, 전도왕이 되고 싶습니다.
내년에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중고등부 가서 또 교회 생활 잘하고 싶어요.
오 학년 돼서도 교회 열심히 나가고 싶어요.
중학교 올라가는 게 너무 기대돼요.
새해에도 교회 잘 나가겠습니다.
새 학기를 맞이해서 너무 기대돼요.
내년 중학교 반이 정말 기대돼요.
이천이십오 년 저의 소망은 아동부의 새 친구들이 많이 오는 것입니다.